신발 항상 보관할 때 이렇게 다 같이 보관해요. 이제 틀이 안 망가지는 것 같아서. 근데 위에 뭐 있지? 어떡해. 지금 발견했어. 찢어진 거. 근데 오늘은 어쩔 수 없어. <laughs> 가리고 입고 가야겠다. 겉옷이 뭐 있지? 너무 예쁘지? 사진 찍자. 이제야 사진 찍게 일로 와. 이제 엄마 안아주세요. 이렇게 캡처 바꿔야 돼. 이렇게 캡처해.
Second floor. Going up.
이제 뭐 주지?
뭐 있어?
피자도 있고 리조또도 있고 스파게티도 있고.
그리고 디저트는 딸기 타르트랑 시트러스 바바 스폰지 하나씩 주세요. 그리고 애기 거는 이거 새우구이 미니 리조또.
아이 리조또는 최대한 빨리 준비되는 대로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와인이나 음료는 따로 괜찮으세요?
잠시만. 아, 잠깐만. 오빠 와인이나 음료 마실 거야?
응?
와인이나 음료 마실 거야?
나는 와인은 괜찮아. 그냥 마셔. 천천히 마셔.
난 그러면 맥주 한 잔 마실래. 이거는 라거예요? 에일이에요? 이것만 에일이에요?
네, 위에 게 에일이고요. 밑에는 이탈리아 맥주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래는
그리고 근데 지금 야누스 골드가 필스너 맥주로 잠깐 바뀌어가지고
어, 저기.
네.
15,000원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무슨 이게 안 된다고요?
네네. 이거 말고 다른 필스너 맥주라고 해서 화려한 풍미가 나는
네. 아, 그럼 그냥 그거 주세요.
그걸로 준비해드릴까요?
네.
한 잔 준비해드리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잠깐 저기도 한번 봐볼까?
뭐야? 맛있어? 너무 커?
응.
잘라.
진짜 맛있.
응. 이거 올리브야?
응, 올리브. 오늘 이수가 소리 질러서 좀 불미안하다. 사람이 없구나.
조용한데?
사람이 없구나.
그때 언제지? 한 번 되게 심했던 적 있는데. 저쪽 앉았을 땐가? 작년 발렌타인데이쯤에.
이?
사실 어제 맥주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너무 졸려서 그리고 운동하니까
어, 잠이?
네, 자연물 리조또 먼저 올려드릴게요.
리조또 나왔다.
접시가 좀 뜨거워서 파마산 치즈랑 이게 새우랑 같이 해서 올려드렸어요.
뜨겁대 이제 이거. 감사합니다. 와,
한번 먹어볼래?
귀여워.
나도.
아빠가 불어줘?
응, 아빠 줄게.
따, 네.
이제 엄마가 새우 좀 잘라줄까?
이제
이거 먹어봐. 이거 해줘? 지금 할 거야? 새우 좀 잘라줄게. 아, 생각해보니까 요새 점심에도 내가 새우볶음밥 해줬네. 다른 거 줄걸.
안 먹어?
맛이 없나 봐.
안 먹어, 이제?
이제 그럼 새우 먹어봐. 없나 봐. 큰일.
나 조금 먹어볼게.
치즈맛이 세다.
아, 그래?
치즈맛이 세네. 그거라도 다 먹었네.
어쩔 수 없지, 우리 음식.
좀 많아 먹어.
이거 새우 줘? 아, 이수 보여줘? 됐어? 그거 매워야? 이수 약간 먹기 싫은 거 다 매워네.
이거 먹어볼래? 아빠 줄게. 이거 먹어봐. 응, 이거 먹어봐. 랍스타 하나 이제 줘야 될 거 아니야?
응, 줘야 될 것 같아.
랍스타 하나 더 빼놔야 되겠다. 샐러드 맛있니?
Mr. Park, everything okay?
응, 오케이.
Yeah, baby okay?
Yeah.
Baby okay. Okay,
But it's too cheesy for him.
okay. Would you mind I ask you to do another one? No.
Do it for him?
Okay.
Yeah.
You want no cheese or less cheese?
I think no cheese.
You're welcome.
다시 갖다 주신대.
아, 다시 주신대, 이제.
응. 다시 주신대. 이수 거 다시 주신대. 다시 주실 거야.
이거 여기 있어. 자.
야, 다시 갖다 주실 거야. 갖다 주신대. 거 뺏어간 게 아니라, 다시 갖다 주신대.
이제 이거 갖고 놀고 있어, 여기. 여기 갖고 놀고 있어, 있어.
이수가 이거 너무 못 먹어서 다시 해서 주신다는 거야. 알았지? 좀만 기다려.
자기 거 뺏어가는 건 또 알아가지고.
얘는 먹지도 않다가.
그러니까.
기다리는 동안 이거 먹고 있으면 더 맛있게 만들어드릴게요.
응. 감사합니다. <laughs> 응. 자, 곰돌이다.
유자 먹으면 안 되는데? 먹어도 되나?
저번에 얘 그때도 후트라스 먹었잖아요.
아, 먹었나?
객실에서. 한 입 먹고 안 먹잖아.
뭐 또 줘? 이거 아빠 먹어? 응, 아빠 먹을게. 맛있다.
Sì, one for baby.
French인가?
어?
French인가?
아니, 이탈리아.
이태리. 그래?
응?
아니, 그게 아니고. 그, 프랑스 사람인가?
응, 이탈리안 사람. 응, 응.
이탈리아 사람이? 나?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이거 뱉을 거야?
엄마가 줄게. 이제 이거 먹. 이거 밥 먹고 먹자. 크니까 이주야 이거 맘마 먹으면은 누나한테 이거 잘라주세요 하고 먹자. 응, 알았지?
따따.
응, 크다. 누나 잘라주세요 하고 먹자 이따가. 아.
따따.
잘라?
진짜 나 숲이라기엔 좀 그래도 소스다 많이.
그 정도로 짜?
힘든 안 그래?
응, 마시기에는 좀 짜.
근데, 그지?
그냥 적셔서 먹는 정도?
근데 그 랍스타 그 껍질 향 때문에 그거를 좀
응. 이거 한 입 먹고.
하나 더 꽂네. 그지?
응.
아니, 금방 시식내겠다. 새로운 거에 꽂혀가지고.
아, 배불러.
저희 툴보나는 리가토니 파스타고요. 파슬리 볶아놓은 볼로네즈 소스를 사용했어요. 뿌려드리는 건 파마산 치즈 퐁듀입니다.
저녁은 유의해서 드셔야 되고요. 파인애플이랑 바닐라.
엄마랑 코할까? 코하자. 아들, 졸린 것 같은데. 엄마는 잔다. 이쪽으로 와, 유수가. 엄마랑 나가자. 나 밖에 나가. 기차 보러 가자.
좋아.
기차 보러 가자.
좋아.
엄마 가방 가지고 올게. 자, 안녕. 네. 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음,
나 커피 받았어. 근데 우리 여보는 커피를 못 주고 나만 먹어서 미안해요.
괜찮아요. 여보세요?
응.
그 다음에 마스크 2장 내가 더 가져갈 거거든, 오늘?
어떡해?
시원했어? 내릴까? 알았어, 엄마 내릴게. 응? 본 걸로 봐. 본 걸로 봐.